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엄마처럼 살지 말아도 종특이었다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K녀들의 어머니들이 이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죠. 엄마처럼 살지 마라. 그러면서도 결혼은 또 하라고 합니다. 왜 또 결혼을 하라고 하겠습니까? 딸 설거지하기 싫으니까, 평생 동안 설거지하기 싫으니까 또 결혼은 퐁퐁이한테 토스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엄마처럼 살지 마라. 저는 이 문장이 한국의 잘못된 결혼 문화와 한국 여자들의 결혼 기피 현상에 큰 영향을 미쳤다. 몹쓸 짓을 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많이 했지만 또 다른 말도 많이 했죠. 뭐 사랑이 밥 먹여주냐? 이 아빠처럼 능력 없는 남자 만나서 엄마가 이 고생을 한다. 그러니까 너는 능력 있는 남자 만나서 편하게 살아라. 내가 겪은 고생을 너는 하지 마라. 그리고 결혼해서 남편 뒷바라지만 하지 마라. 이 커리어를 포기하지 마라. 등등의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자랐습니다. 지금의 젊은 K녀들이. 엄마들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죠. 어릴 때부터 엄청나게 세뇌를 받았습니다. 원래 딸들은 엄마의 영향을 많이 받죠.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니까 그냥 머리에 박혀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사랑보다 조건을 중시하는 결혼 문화가 보편화되어 있죠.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나라 없어요. 다른 나라도 물론 조건을 보긴 합니다만은 우선순위는 사랑입니다. 근데 한국은 사랑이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조건이 우선순위예요. 대한민국은 매매형 국가예요. 제가 볼 때는. 어? 그러니까 이런 잘못된 결혼 문화를 만들었고, 그리고 결혼한 이후에도 남편의 희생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고, 왜? 어릴 때부터 엄마가 아빠 욕하는 거를 많이 듣고 자랐으니까 남편의 희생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는 게 요즘 젊은 K녀들의 디폴트 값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결혼 생활이라는 거는요, 남자건 여자건 희생은 당연히 필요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생하지 말라고 교육을 받았으니까 희생하지 않는 이기적인 형태를 보이는 겁니다. 또 오냐오냐 귀하게 키웠고, 뭐 기본적인 어떤 뭐 교육도 안 시키면서 시집을 많이들 보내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의도는 좋았지만 방향이 잘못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설문조사 결과를 보더라도요, 이거는 일본 내각부에서 한 건데, 일본의 젊은 여자들 같은 경우는 엄마처럼 살고 싶다고 응답을 합니다. 한국의 젊은 여자들은 엄마처럼 안 살겠다고 응답을 합니다.
그리고 고마츠 사야키의 악플 후기 책에도 흥미로운 설문 결과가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오십, 육십 대 어머니들한테 딸에게 자신처럼 살지 말라고 얘기한 적이 있냐라는 질문에 한국의 어머니들은 해본 적이 있다라는 답변이 과반수가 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본의 어머니들은 대부분 질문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고 되물었다고 합니다. 상식적이지 않은 질문을 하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단 한 명만이 딸에게 그런 푸념을 한번 해본 적이 있다고 대답을 했대요. 또 그리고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조금 힘든 점이 있었다고 그것을 자식에게 말하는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냐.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상식적인 거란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 아버지는 뭐가 되냐 라면서 흥분하는 어머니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좀 인상적인 부분이 그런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냐 이 말이 좀 꽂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나라는 어떤가 한번 찾아봤어요. 역시 챗지피티하고 제미나이 둘 다 확인해 봤습니다. 교차 검증을 했습니다. 자, 엄마가 딸에게 나처럼 살지 마라 요런 이야기를 하는 나라가 있느냐라고 제가 질문했어요. 그래서 표로 정리된 걸 가져왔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매우 흔하다. 일본 같은 경우는 거의 없다. 지금 보시는 거는 챗지피티 답변입니다. 서구는 X라고 표시하네요. 중국은 일부, 대만 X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제미나이한테 물어봤습니다. 저는 둘 다 유료 결제한 걸로 답변을 받은 겁니다. 자, 제일 재밌는 게 한국 전 세계 독보적 일 위라고 합니다. 안 좋은 건 하여튼 대한민국이 일 위네요. 그리고 일본은 거의 없다라고 하고요. 서구권 같은 경우는 극히 드물다. 중국 같은 경우는 도시 중심으로 일부 존재한다. 동남아는 아예 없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종특이라는 거예요. 잘못됐다는 겁니다. 글로벌적으로 보더라도 이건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그런 말이 있죠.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 과거에 엄마들이 고생한 거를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고생하셨지만 잘못된 교육 방식입니다. 냉정히 까고 말해서 한국의 과거의 어머니들이 고생을 했지만 다른 나라의 과거 어머니들은 고생을 안 했습니까? 지금 한국보다 못 사는 나라들도 지금 여기 동남아 같은 경우는 아예 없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잘못된 교육을 했다니까요. 설령 내가 피해를 봤다고 하더라도 딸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나라들은 안 한다잖아요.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결혼 문화, 결혼 생활이 개판이 된 거예요. 지금 거의 두 커플 중에 한 커플이 거의 이혼하잖아요. 결혼 생활이라는 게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남자건 여자건 희생을 해야 됩니다. 남자들 같은 경우야 어릴 때부터 그냥 희생이라고 하도 가스라이팅을 많이 당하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딸들한테는 그렇게 안 했죠. 그러니까 딸들 같은 경우는 결혼하고 나서도 이기적인, 희생하지 않으려고 하는, 공주처럼 살려고 하는, 어? 새로운 아빠를 구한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흘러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대한민국은 이런 교육을 받은 썩은 글들끼리 서로를 또 썩게 만들죠. 그래서 이런 특징들이 결국은 나오게 되었다. 그래서 아무리 억울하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겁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어머니들도 좀 반성이 필요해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